안녕하세요. 생각이 자라나는 종이접기 시간이에요. 오늘은 바다에 멋진 요트를 접어보도록 할 거예요. 요트 접기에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하고요. 내가 접고 싶은 배의 색상이 위로 보이도록 색종이를 놓아준 후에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그대로 옆으로 한 번 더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중심선을 따라서 한쪽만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줄게요. 그리고 펼쳐주세요. 종이를 모두 펼쳐서 방금 접은 이 선만큼만 바깥으로 접어서 반을 접어주면 멋진 요트가 완성됐어요. 쉽고 간단한 요트 접기 끝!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생각이 자라나는 종이접기 시간이에요. 오늘은 돛단배를 접어보도록 할 거예요. 돛단배 접기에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 내가 접고 싶은 배의 색상이 아래를 향하도록 놓아둔 후에 사각형으로 반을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옆으로 돌려서 한 번 더 사각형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아래쪽과 위쪽만 삼각형이 되도록 접어줄 거예요. 가운데에 맞춰서 아래쪽과 위쪽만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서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접은 후에 이만큼만 올려서 접어줄게요.
이쪽도 올려서 접어줄게요. 그리고 끝부분은 가운데까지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면 짠! 돛단배 완성이에요. 쉽고 간단한 돛단배가 완성되었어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